이 신이, 신의 아들로 오시는 대행자이신 예수가 뭐라 그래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게 어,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의 교리, 교리예요. 영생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서 베풀어진 이 영생의 길에 누가 쟁취할 수 있느냐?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쟁취하는 건 나예요. 그냥 가만히 있는데 떨어지는 게 아니죠. 그러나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먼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죠. 그 선물을 받아들이는, accept, 받아들이는 거지, 내가 고행을 하고 뭐를 깊이 수행을 하고 그 길을 자꾸 자꾸 찾아서 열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받아들이는 수용으로서의 결정은 내가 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은 뭐예요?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나에게선 구원의 그런 요소가 없어요. 이 피조물이라는 게. 여러분, 이 피조물이라는 게 뭐예요? 피조물의 한계가 있잖아요. 피조물은 피조물. 창조주의 뜻을 따르는 게 피조물이잖아요. 자신의 정체성을 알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그래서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이것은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선물이다. 영생은 선물이다. 누구의 선물? 창조주의 선물은, 피조물은 받아들이면 되는 거잖아요. 선물은 그냥 받기만 하면 돼요. 이것은 왜 그렇게 해요? 이것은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에베소서 이 장 구 절. 자랑할 수가 없어요, 인간들이. 인간은 다 똑같아요, 여러분. <laughs> 잘난 인간이 없어요. 다 똑같아요. 인간에게서 뭐 선한 것이 어디 있어요? 아무것도 없지 않아요. 착한 것이 어디 있어요? 다 똑같죠. 착한 척 하는 거죠. 이 가운 입고 목삼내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는 모든 인간은 똑같아요. 자랑할 인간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행하느냐? 이 믿음으로써 영생이 주어지는 게 일 차예요. 일 차. 일 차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해야 돼요. 믿음으로써. 믿음으로 관계 회복이 일어나요. 그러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라는 중보자로 내가 뭐가 돼요? 합일일체가 되는 거예요. 합일일체. 그것을 유니언, 연합이라 그래요. 연합. 그래서 이게 신학적 용어로 sanctification이라 그래요. 이게 sanctification이라는 것은 뭐냐면 거룩이거든요. 거룩. 즉 거룩은 영생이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은, 이 거룩이란 말은 어떻게 되냐? by association. 아예 그냥 이렇게 외워, 외워야 돼요. 저는 신학 공부할 때 외워버렸어요. Sanctification by association. 예수와 연합하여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스스로는 거룩, 거룩하여질 수 없고 예수와 연합되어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예수가 뭐예요? 독생자예요. 유일한 독생자. 구원의 길을 열어줄 유일한 독생자로서 주셨고, 인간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예수가 맏아들이라 그랬잖아요. 맏아들. 맏아들이라는 것은 그 믿는 자들이 아들, 아들, 아들들이 쭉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걸 양아들이라 그러죠. 양아들. 실제 하나님께서 태어난 게 아니라 맏아들을 힘입어 양아들이 되는 거예요. 양자. 양자의 입적이에요. 양자 입적. 양자로 입적이 되어 맏아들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칭호를 우리도 허용이 되어, 은혜로 허용이 되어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양자의 입적. 그럼 양자가 누리는 건 뭐예요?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거죠. 상속. 아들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거예요. 상속. 그래서 하나님께서 적은 자들이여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것이다. 상속받을 자들이여 그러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서 예수를 믿음으로 믿음의 주체는 내가 되는 거예요. 그 수용하여 그의 나라를 이어받는 거예요. 상속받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은 믿음으로 수용됐잖아요. 그러면 이걸로 끝이냐? 이게 일 차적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차적으로 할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 이제 신자로서는 믿음의 관계가 중요하지만 이거를 강화하려고 종교생활을 하면 안 돼요. 종교생활을 이제 종교생활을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목사, 이 개신교, 이 종교 단, 단체들이 이거에 매몰돼 있어. 이거에. 이거를 뭐냐, 믿음을 강화하는 계속 이거를 예배, 기도, 금식, 십일조, 찬양, 성경을 뭐 막 맹독을 하고 뭐 이런 모든 행위들이 뭐예요? 전도, 봉사, 이건 뭐예요? 믿음 강화인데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맺어졌으면 우리가 뭘 강화해야 되냐면 이거를 하려는 거예요. 이거 사랑, 사랑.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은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폐하고 지식도 폐하느니라. 이거 폐하는 거예요. 다 폐해지는 거예요. 왜? 사랑만이 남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것도 필요한 거예요. 사랑을 실천하려니 본성인 내, 나의 본성이 나타나잖아요. 그거를 없애기 위하여 하나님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 말씀을 묵상하고 이렇게 해서 예, 우리의 신자의 삶은 사랑이 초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과 관계 회복도 전에 사랑을 중심으로 해서는 안 되죠. 이 순서가 있어요.
관계 회복이 먼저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왜냐하면 관계 회복이 일어나야 하나님의 성령이 내게 에너지와 힘과 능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너희는 먼저 이제 신자로서의 삶을 살기 전에 성령을 기다리라 그러거든요. 몇 날이 못되어 내가 성령을 보내줄 터인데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모여서 먼저 성령을 기다리라는 게 그의 의미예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일어난 후에 사랑을 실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을 받고 가서 어, 복음을 외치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대한 완전한 온전한 의미와 그게 성찰이 안, 안 되고 나서 막 전도하고 뭐 하면 안 돼요. <laughs> 엉뚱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경에도 없는 엉뚱한 진리의 말씀도 아닌 엉뚱한 짓을 하고 다니는 거죠. 왜? 이런 것들이 선행이 되지 않고 막 불받았다 하고 막 이게 예수 믿는 거구나 하고서 막 가서 전도하면 안 되죠. 하나님의 성경에서 말씀한 그 의미를 곰곰이 생각해서 아, 그런 의미구나 한 후에 먼저 하나님과의 믿음으로서의 관계 회복이 되어 나서 소경이 눈을 뜨면 그 자가 또 다른 자를 인도해, 다른 소경을 인도하죠. 그래서 뭐라 그래요? 예? 예수님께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느니라. 이게 뭐예요? 소경이. 바리새인이죠? 우리 개신교회 종교인이죠? 뭘 알지를 못하고 뭐 성경 좀 안다고 해서, 근데 알고 보면 하나님과 자기가 소경인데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는 거예요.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관계 회복이 일어나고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이 뭔지를 안 후에 가서 또 소경인 자들을 하나님 나라로 인도해내는 그런 삶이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 말씀이죠. 잘 이해됐는지 모르겠어요. 음, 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일어나지 않은 모든 사랑의 실천은 훌륭한 것이라고 착각하기 쉽고 그것이 나중에는 공적이 되고 인간적 사랑이 되어 상처받기 쉬워요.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잘 깨달은 후에, 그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일어난 후에 성령의 도움을 받아 그 실천의 사랑도 성령의 힘으로 해야 되죠. 그래야 보상 개념이 없고 공적 개념이 없죠. 공적 개념. 내 공적이 돼요. 내가 내 의. 그게 공적이죠. 그래서 어, 카톨릭은 다 이 공적 사상이에요. 제가 뭐 어느 종파를 어, 폄훼하려는 게 아니라 이미 성경을 큰 컨셉에서 이해를 못해요. 로마 카톨릭이. 이런 그 피라미드의 구조가 아니에요. 교황이 있고 추기경이 있고 사제가 있고 이렇게 신자가 있고 평신도가 있고 이런 시스템이 아니라고요. 성경은. 그냥 우리의 선생은 그리스도 한 분이요. 모든 자는 그냥 형제요 자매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다 만인이 제사장이에요. 만인이 베드로예요. 만인이 교황이에요. 누구든지 다 하나님 앞에 직접 다이렉트로 가는 거예요. 목사 필요 없는 거예요. 목사는 그냥 성경을 좀 이해하도록 돕는 거지 모든 신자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다이렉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인이 제사장이요. 만인이 왕이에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그걸 전혀 잊지 마시고 어, 사랑에 실망하지 말고 또 하나님께 힘입어 그 사랑을 실천해내는 우리 믿음의 신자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말씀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점심 드십시오.